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Science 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복소수의 그 세 번째 시간, 복소수의 절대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절대치, 절대값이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절대값이다 라고 하는 것은요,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다 라고 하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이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기 때문에 항상 부호가 플러스의 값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그 안에 있는 값은 항상 양의 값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그 절대치를 복소수 평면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어떤 식으로 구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응용되는지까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복소수 알파 equal a 플러스 bi가 있습니다. 자, 복소수 평면에 이 알파의 값을 나타내면 x축으로 a, y축으로 b, 실수축으로 a, 허수축으로 b다라고 하는 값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보면요, 알파의 절대값은 원점으로부터 이 알파라는 점까지의 거리, 직선거리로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 직선거리는 우리는 크기는 어떻게 구할 수 있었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A와 B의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니까 이 빗변이다라고 하는 모습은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절대값, 복소수의 절대값이다라고 하는 것은 X축, 즉 실수부의 제곱 플러스 허수부의 제곱의 전체 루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식으로 정리해 보면요, 알파의 절대값이다라고 하는 것은 a 플러스 bi의 절대값, 그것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과 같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거는요, 선생님 b는 허수 부분이니까 허수 부분을 제곱하면 여기 마이너스가 와야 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허수 부분의 b라고 하는 것은 그 크기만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i는 제외하고 b의 값만 제곱을 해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복소수 평면은 또 무엇과 같이 볼 수가 있었다? 벡터와 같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복소수의 표현 방법을 벡터로 표현하면요, 벡터로 표현했을 때 O에서 A까지의 벡터, A의 벡터점을 A, B다라고 뒀을 때 O에서 A까지의 벡터는 원점으로부터 A점까지의 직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 OA의 절대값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과 같았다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식으로 표현하면 OA의 절대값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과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벡터에서도 벡터의 절대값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다, 즉 절대값으로 표현했다라고 하시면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다 라고 하는 표현 방법을 기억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복소수의 절대값의 여러가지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Z의 절대값이 0이다 라고 하는 값은 Z다 라고 하는 값 자체가 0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Z다라고 하는 것이 실수부도 0, 허수부도 0이 되어야지만 원점으로의 거리가 전혀 나타나지 않을 수가 있겠죠. Z가 0이 되어야지만 원점으로부터의 거리 역시도 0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로 원점으로부터가 거리가 0이다라는 말 자체가 원점을 뜻하는 말이 되기 때문에 Z라는 값 자체도 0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Z의 절대값, Z바의 절대값, 마이너스 Z의 절대값, 그리고 마이너스 Z바의 절대값은 모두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그래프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그 거리를 보시면요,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는 모든 점들이 다 동일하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가 붙든 마이너스가 붙든 상관없이 절대값은 항상 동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Z 곱하기 Z바라고 하는 것은요, Z의 절대값의 제곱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별표 10개 정도 한번 쳐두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앞으로 많은 문제에 응용돼서 나오는 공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이 절대값이 나온다라고 하시면 항상 제곱해서 문제를 푼다라는 그러한 요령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Z, Z바가 어떻게 Z 절대값의 제곱이 되는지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증명해보면요, Z, Z바의 곱은요, A 플러스 BI의 A 마이너스 BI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분배 법칙에 의해서 A 제곱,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ABI, 그래서 ABI 그리고 마이너스 BI 전체의 제곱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게 중간에 있는 I가 허수가 들어간 식은 서로 상쇄가 될 거고요. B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마이너스와 합쳐져서 플러스 B의 제곱이 나오겠고요. 자, 그러면 이 값을 우리 절대값의 식과 비교해 봤을 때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전체를 제곱을 하게 되면 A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렇다는 것은 안에 루트를 포함한 식을 z의 절대값으로 바꿔본다라고 하시면 z 절대값의 제곱이 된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식이기 때문에 그 과정보다는 결과를 기억하시는 게 더 유용한 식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알파, 베타는 복소수다라고 했을 때 알파 곱하기 베타 전체의 절대값은 알파의 절대값 곱하기 베타의 절대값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체 곱의 절대값은 알파 절대값의 곱과 베타 절대값의 곱, 각각의 절대값의 곱의 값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눗셈 역시도 베타분의 알파라는 것의 절대값이다라고 하는 것은 베타의 절대값분의 알파의 절대값, 즉 전체 절대값은 각각의 절대값을 계산한 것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점 알파, 베타 사이의 거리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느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절대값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 그래프상으로 우리가 본다면 보다 확실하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알파라는 점을 a 플러스 bi다, 베타라는 점을 c 플러스 di다 라고 본다라고 하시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다라고 하는 것은 c에다가 a를 뺀 값 플러스 d에다가 b를 뺀 값에 i를 붙인 것과 같겠죠. 그것의 절대값이다 라고 하는 것은 루트 c-a 전체의 절대값 플러스 d-b의 전체의 절대값에 루트를 씌운 것과 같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과 같으냐? 이것은 벡터 AB의 전체의 절대값, 즉 두 점 사이의 거리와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즉 OB-OA의 벡터의 값에 절대값을 씌운 거리를 나타낸 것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복소수 평면의 형태를 벡터의 형태로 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많은 복소수의 이야기를 다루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의문이나 질문이 생긴다면 아래의 주소로 꼭 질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많은 내용으로 문제까지 풀면서 여러 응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